안녕하세요, 엠피입니다. 두 박스를 더 샀어요. 이번에는 혹시 이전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, 팬텀 두 박스 실패했죠? 이번에는 제가 팬텀 한 박스, 인텔리레온 한 박스를 까보겠습니다. 그 특일 너무 너무너무 얻고 싶네요. 바로 까보겠습니다. 봉입률에 대해서 정확히 알려진 건 없는데 사람들이 뭐 세 개에 하나다, 뭐 열 개 하나다 등 여러 가지 말들이 있어요. 제가 개인적으로 엄 제일 원하는 거는 이 팬텀, 이 팬텀에 딱 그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과연, 과연 여기 안에 있을지. 아, 진짜, 진짜 거의 진짜 흑자몽만큼이나 너무 원하, 원하는 약간 원추 카드라서 최근에 그 커뮤니티에서 한 오만 원 사이 정도의 거래가 됐던 것 같은데 앞으로 이게 오를지 안 오를지 모르겠지만 아, 안 나왔어요 또. 아, 진짜, 진짜 너무 힘드네요 진짜. 진짜. 그래서 헬가, 이벨타르, 모르페코, 트레이너 카드, 그리고 에너지. 구체적인 거는 뭐 이제 구체적인 카드 구성은 이제, 어, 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거 너무 봉입률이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진짜 이럴 거면 그냥 개인 카드 사지. 그래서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다 이 특일이 나오냐 안 나오냐 그 차이 때문에, 보통 그 차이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뭐 이 카드만 해서 뭐 조금 뺀, 아, 이게 인텔리레온 박스는 제가 처음이라서 보시면 원래, 원래는 이제 그 카드가 다 각각 따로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는 이제 인텔리레온 코인이 따로 여기 있네요. 일단 이번에 팬텀 특일 또 실패했어요.
요즘 온라인 그 카드에 이제 약간 사기다. 약간 여기 안이 이미 뒤, 약간 이미 확인이 됐다. 근데 뭐 지금 이 상태로 봤을 때는 어, 그렇게 뭐 할 수 있는 그 여지가 아, 보이긴 하네요. 만약에 뭐 모르겠네. 이게 뭐 비닐을 어떻게 뜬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좀 온라인으로 사는 것보다는 아마 뭐 자기가 본인이 딱 믿을 수 있는 그 카드, 그 카드샵이 있으면 거기서 아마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과연 인텔리레온 나와줄지. 인텔리레온 박스는 처음이에요. 아, 또 실패했네요. 진짜 쉽지 않네요 이게. 자, 이거는 처음이니까 한번 볼게요. 인텔리레온 비맥스 두 개, 비맥스, 크로벳, 오, 라프라스, 라프라스 레어, 뭐 총어, 대포문어, 베스나이, 이어롤, 이어로, 루차블, 그리고 에너지 회수, 진화음료, 킥볼, 포켓기어, 마리. 나머지는 뭐 비슷하네요. 저는 어차피 뭐 이것들을 다 킵할 생각이니까. 아, 코르니 기합도 여기 있네요. 물의, 이번에는 이제 어둠의 탑이 아니라 이제 물의 탑 레어 카드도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영격 에너지와 좀 예쁜 물 에너지까지. 일단 저는 일단 이 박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더 이상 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너무 이게 뽑기 확률이 좀 낮은 것 같아서 아마 이거는 제가 개인 카드를 좀 따로 구하지 않을까라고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. 이상 엠피였습니다.